긴자 가는 티켓 3. 긴자 가는 사람 이거 자동 발권에서 사면 안 되고 여기서 사야 돼. 저렴한 버스 승차권. 긴자 가는 사람 참고하세요. 긴자 가는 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보고차. 아. 여기 괜찮은데? 자동문이래. 오, 진짜 작아. 캐리어 진짜 필 자리도 없겠는걸? 근데 생각보다 침대 괜찮은데? 둘이 자기에? 카라멜 소스인가요? 그냥 시럽이구나.
아, 내가 뿌릴 거야. 그림자 진다.
아, 이거 뿌려.
이거. 근데 그림자 엄청 지는 거 아니야?
아, 그림자 똑같나? 지는 거는?
이게 뭐라고?
동시에?
아니?
오!
어떻게 찍어? 아, 동시에 할 수 있어?
동시에? 한번 해봐요. 멋있게.
자, 갑니다.
가고.
아, 그림자 지네, 어차피.
<laughs> 네, 그냥 해요.
네.
<laughs>
아, 뭐, 아, 저기 떨어지거든요.
아니, 카라멜 시럽이 너무
<laughs>
뭐, 뭐. 야, 이게 뭐야? 재능이 없네. 재능이 없어. 야, 안 되겠다. 미안하다.
엄청 많아. 와, 진짜 많아.
해볼까?
응, 돌려.
얘는 누가 나오든 다 좋아.
뭐야? 식빵맨이다.
어, 너무 좋아.
이거 한 번만 더 뽑을까? 나도 이거 뽑고 싶어.
얘만?
어.
언니가 돌려. 어, 호빵맨 아니야?
몰라. 빨간색은 호빵맨이야?
어.
열을까?
짤랑인가?
몰라. 열어. 호빵맨? 오, 호빵맨이다.
어, 대박.
와, 얘.
아, 네. 차라리 세균맨 나왔으면 좋겠다. 했나봐.
오, 세계맨이다. 오, 얘. 왜 이렇게 귀엽다.
딱 주인공. 근데 카레빵맨이 빠졌네.
카레빵맨 근데 있지도 않아.
응.
아니, 어쩐 왜 이렇게 화려하게 놨대? 들어갈까? 우리도? 여기서 영화 촬영한 사람들. 예술 못 마셔요.
아, 진짜?
네.
아, 이야?
오히야, 私梅酒. はい.
그렇네. 전혀 술 맛이 안 나네. 구라를 쳤나?
불안지 물어봐요. 이거 우메슈. 나가 있죠? 아니. <laughs> 아니.
그래서 寒くないですか물어본 거 아니야?
너 여기 무슨 아가씨 같다. 이 집 <laughs> 주인 아가씨.
<laughs> 그래서 춥지 않냐고 물어봤나 봐.
이거 다 준다고?
<laughs> 와, 여기 스탠딩 파티였네?
어.
재밌다. 맛있겠다.
이거 영화가
아니, 저걸 저렇게 해서? <laughs>
교양!
오징어 튀김 맛있어요?
교양! <laughs> 교양 챙겨야지.
근데 조금 귀엽게 나온 것 같기도 한데.
배가 많이 고팠네. 언니, 팥이 있잖아요.
Yes? 아, 예, 에비텐동.
작다.
텐동. 와, 맛있겠다. 이거 닭똥집이란 뭐지?
엄청 많이 시켰다.
아, 이게 가와?
あ、砂肝チキン皮レバー、梅ささみとチキンももです。
아, 이게 레바. 아.
아, 진짜 맞다.
나왔다. 우와, 에? 별로 없대, 여기 옆에 사람들이. 와. 와, 귀여워. 아. 우왕. 지금 이 머리띠를 살지 모자를 살지 고민 중. 어? 근데 모자 지금 하나도 없어가지고 모자 사고 싶어요.
前方に見えるのは。
여기 치킨 다리 먹어야 된다고 그치? 할키면 칠면조인가? 입구가 아예 다르구나. 신기하다. 여기 일반 줄, 여기는 뭐 패스 줄.
알린 모찌. 알린. 엄청 크다. 다음 거. 작은 거 봐. 어디 있어? 아, 여기에 바위에 있구나. 야, 대박. 겨울왕국 너무 추워요. 아, 씨, 왜 이렇게 추워. 어우, 추워. 다행히 겨울왕국은 돈 주고 구매해서 들어올 수 있는 곳. 우와. 아, 빨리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Inside the boat. And please remember to watch small
내 앞에 안나랑 엘사. 이제서야 이걸 발견. 어쩐지 사람들이 이걸 많이 끼더라. 여기 거였나봐. 예쁘다. 장바구니 하나씩 있어. 귀여워.
이거 내 하나야.
2,600엔.
이거?
어. 사람들 이거 다 넣었어. 하나 사?
우리가 응, 하나 사자.
여기까지 왔는데? 둘 다 사고 싶은데 비싸서 안 돼. 하나는 1,600엔? 하나는 뭐 이거 얼마였지?
3,000원.
23,000엔? 여기서 산 거. 여기 미키? 미니.
아, 미니도 있네, 뒤에.
응. 한 번에 보자 이거. 너무 좋아. 지나가는 길에 양탄자 타기.
なお、ご案内した番号は乗り場の2番に表示 As using cell phones.
재밌을 것 같아. 와, 재밌겠다. 아니 갑자기 집 가는 길에 신밧드 모험 바로 탈 수 있다고 해서 타고 가기.
旅途中，请不要站起来，也不要把手脚伸出船外。
<laughs> 사람은 별로 없다.
すぐに出してあげるよ。宝石や。
완전 지침. 다리가 너무 아파. 하나도 안 보이던 자판기가 이렇게 나갈 때가 보여. 마감할 때 되니까 아무도 없어서 이뻐요. 근데 나갈 때 되니까 더 멋있는 거야.
안녕. 오늘이 할로윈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냥 들어왔다가 맛있어 보여서 하나 사보기. 세트동. 그것은 여기.
이거? 응.
에비텐.
에비텐이랑 이거 보라색깔.
아,
너무 이건가?
お箸はご利用になられますか？
너 젓가락 필요해?
はい。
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리졸브 진짜 신기해. 그거 뭐로?
나는 이걸로 하고 싶거든.
어. 뭘, 원두는?
원두 난 이거.
すみませんですけど、これラテキャンセルして、これクリスマスや、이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게 시부야 스카이 가는 엘리베이터. 와우.
요 그림도 이뻐가지고 요건 하나.
소다 위스키 하나? 이거 선물로. 신기해서 한번 사보기. 이거는 혀가 파래진다고 맛있다는 후기가 없어서 탈락.
신신
아, 비빔밥? 안에 고추장 숨어있거나 그러진 않겠지?
한번 뒤적거려 봐야겠어. 깜짝 놀랐어. 여기에다 나와가지고. 섞어볼게.
좋아요. 그냥 김치랑 비벼먹는 건가 봐.
약간 알밥같이 있네.
아이, 고추장 우리가 넣어 먹으라는 거겠지? 되게 특이한 그릇에 나온다. 섞기 힘들게.
나 이렇게 하면 헷갈려. <laughs> 설렌 사람입니다. <laughs> 언니 데려다 주는 중.
몇 분 차인데. 일단 뛰어. 근데 오늘 하늘 너무 좋아.
너무 이쁘다.
응. 大根一つと、白滝一つと、卵一つと、
一つサービスにしますので、
아, 서비스. 아, 하나 서비스 준대.
그럼 두부 하나 넣어볼까?
자, これでお願いします。
これで厚揚げ。
はい。 아침부터. 맛있겠다. 여기서 가면은 여기 긴자에 팔아줘. 뭐 있어, 뭐 있어? 소리 봐. 확정이다.
귀여운 거 나왔는데?
응. 토마토 맛 사탕. 시오 토마토.
그냥 토마토 사탕은 많이 안 보이더라고.
응. 그래? 이거 시오 토마토도 맛있대?
몰라.
칼도 종류 진짜 많아. 가위도 작은 거. 이거 다 휴지들이야. 그게 진짜 제일 화려하긴 하다. 근데 하나밖에 없네.
얘가
응. 지퍼백 엄청 많아. 여기 지금 엄청 사는 중. 귀여워.
될 것 같아. 딸랑거려서.
그치? 이거 귀여워.
한교동?
응. 케로피.
탁시도 사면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사고 싶다.
응.
결제됐다 하면.
순식간에 22만 원 썼어.
荷物を取り出すときに必要です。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거 보관하고 있으래.
응. 이거 없으면 지금 못 참는다. 너무 힘들어서 커피 마시기.
비비안 바로 앞에 있네.
응. 여기 바로 앞에 비비안 있어서 이거 마시고 갈 거예요. 이거 어제 검정색 들어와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들어온 거라 사는 거 lucky라고 해서 일단 사고.
아, 오랜만에 들어온 거래?
오랜만에 들어왔다. 그동안 품절이었대. 햄버거. 맛있다는 초코파이. <laughs> 힘들어. 초코파이.
요즘에 핫하다.
요즘에 핫하대요. 너무 피곤해. 이거 뭐야. 가루가 엄청 떨어지네. 초콜릿 듬뿍이다, 야.
몰라, 돈 뒤지게 많이 나왔어. 아.
술을 3병이나 사서 아빠가 3병 사오라 해서.
근데 산토리 싼 걸로. 이 집만 있는 게 아니야. 긴자역에도 있어. 빨리 와.
막차 놓쳐서 택시 타는 중.
これただの日本橋だけでいいのか。
니혼바시. 숙소 못 돌아가서 인터넷 카페 갔어요.
알지, 기차 끊긴 거 말해야지.
아, 막차 끊겨서 숙소에 못 돌아가서 이거 타고 가요. 막차 놓쳐서 넷카페 온 거 레전드.
어.
지금 새벽 2시 7분. 거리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여기 4시 반까지 영업한다고 그래서 여기 있을게요.
5시까지 하는데.
그래?
아, 4시 반까지.
그치? 나는 이것 마실까? これと、アイスティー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ブレンドティーとアイスティーお願いします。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지금 막차 놓치고
내 카페 쫓겨나고
내 카페 쫓겨나고 만석이라 쫓겨나고 편의점 구경하다가 찾아왔어요.
편의점 2개 돌아다니면서
앉아있으려고. 다리가 너무 아파요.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서.
눈이 시커먼데?
2시 26분.
오후인가요?
오전이요. 얼마야? 이거 28,000원짜리네요. 아, 大丈夫です。これはシロップですか？
교양 넘쳐 흐른다.
넘쳐 흐른다. 그냥 마셔볼까? 오, 괜찮아. 지금 새벽 4시 45분. 너무 추워요.
첫차 타려는 우리 곁에 짐을 락화면.
한두 걸음 가서 내려야 돼. 짐 왕관을 무거워 죽어요.
And tap water for juvenile use due to safety reasons. We appreciate your understanding. Thank you.